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나라의 단독주택보다 아파트가 더 많지요. 시골 가더라도 아파트 많습니다. 우리의 주거 형태가 예전에는 아파트가 오십 퍼센트 조금 넘어선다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느끼기는 육십 퍼센트 넘어서 그 이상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지은 아파트들 지하주차장 많지요. 오래된 아파트는 지하주차장이 없어갖고요. 차 댈 때 정말 힘듭니다. 저녁 때 차 댈 데가 없어서 일찍 들어오잖아요. 참 주차장이 너무 복잡해서 어, 다른 약속 안 하고 집에 일찍 오는 거 그건 좋지만 <laughs> 그러나 아, 지하주차장이 없으면 많이 힘든데요. 지하주차장에서요. 사고가 참 많이 나요. 어디서 날까요? 지하주차장 진입 통로. 지하로 내려가야 되잖아요. 내려갈 때 직선으로 내려가는 곳도 있지만 보통은 빙글빙글 돕니다. 빙글빙글 돌다가 한쪽은 내려가고 한쪽은 올라오고, 물론 그럴 때 차가 저 밑에서 올라옵니다 할 때 뺑글뺑글 뭐가 돌면 소리 나죠. 또 저기서 차가 내려옵니다 할 때도 뺑글뺑글 소리가 나요. 그러나 뺑글뺑글 돌고 소리가 나더라도 조심하지 않고 그냥 쑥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가 왜 사고 날까요? 중앙선을 침범하기 때문에 사고 납니다. 중앙선을 지켜서 중앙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오면 사고 안 나요. 그런데 지하주차장 돌다 보면 좁잖아요. 돌다가 내 차 긁힐까봐 중앙선 쪽으로 붙어서 옵니다. 중앙선 넘어서 옵니다. 그러다가 어 차가 오면은 갑자기 브레이크 잡아서 멈추기도 하지만은 멈추지 못하고 부딪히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와 같이 지하주차장 진입로에서 사고 났을 때 한쪽이 중앙선 침범하고 한쪽은 똑바로 가고 몇 대 몇인가요? 백 대 영이죠. 그런데 이것은 이 중앙선은 도로교통법상의 중앙선이 아니다. 중앙선 침범사고 아니다. 따로 백 대 영이 아니다. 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중앙선은 아파트 주민들의 약속이죠. 도로교통법에 정해진 시청이나 경찰에서 그려놓은 중앙선 아니지만 나는 똑바로 가는데 갑자기 쑥 넘어오면 어떻게 피합니까? 커브 돌자마자 뭐가 튀어나오면? 따라서 민사적으로는 백 대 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